이번 경기는 펠틴스 아레나에서 펼쳐집니다. 독일 최초의 돔 경기장으로 많은 국제 경기가 개최되고 있습니다. 날씨가 맑습니다. 경기를 치르기에는 참 좋은 환경이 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합니다. 연결되지 않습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전방으로 길게 줄 곳을 찾습니다. 스웨덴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첫 번째 슈팅을 시도해봤습니다.
어, 멋진 테크닉이에요.
스웨덴 첫 슈팅이 나왔습니다. 찔러줍니다. 뒷공간으로 역습입니다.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아, 흘러나옵니다.
반칙을 이끌어냅니다. 직접 노릴 수도 있는 위치입니다.
직접 노리기는 힘들겠습니다.
직접 슈팅! 헤딩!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이야, 이걸 막아내는군요. 좋은 위치 선정 덕에 한 골을 막아냅니다.
드리블합니다. 크비르크벨리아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정교한 드리블. 아, 지금은 조금 무리한 플레이였습니다. 자, 반격 기회입니다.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포르스베리 끊었습니다. 주위를 살핍니다. 그대로 흘러나온 볼. 포르스베리 뒷공간으로 몸을 아끼지 않는 수비. 길게 앞쪽으로 투입. 자, 역습인데요. 어디로 보낼까요? 앞으로 찔러줍니다. 키퍼가 처리합니다. 자, 카운터 시도. 끊어냅니다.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열렸어요. 슈팅 찬스. 잘 보고 들어갔습니다. 줄 곳을 찾습니다. 자, 수비가 붙은 상황에서 드리블. 길게 보내는 패스. 끊었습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오, 흐름 좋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뒷공간으로. 뒷공간을 봤습니다. 온사이드. 자, 카운터 시도. 스웨덴 반칙을 당했습니다. 스루 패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끊어냅니다. 일단 키퍼에게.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입니다. 자, 반격 기회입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흐름이 좋은데요.
온사이드 판정입니다. 슛! 아, 골키퍼 막았어요! 스웨덴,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수비가 붙어줍니다. 여기서 반칙을 유도했습니다. 볼 놓칩니다. 받을 수 있을지. 쭉쭉 갑니다. 발밑을 노립니다. 직접 처리합니다. 좋은 찬스, 슛! 골! 후반전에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빈틈을 놓치지 않고 좋은 판단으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그렇죠. 슛을 때리기 전까지의 움직임이 정말 좋았거든요. 상대 수비보다 한 박자 빠른 움직임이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타이밍도 좋았고 아주 자신감 있게 때렸어요. 이러면 키퍼는 반응하기 힘들죠.
스웨덴 선제골이 들어갑니다. 점수 일 대 영.
이렇게 선제골을 기록하면 말이죠. 경기 진행 방식이라든가 정신적인 면에서까지 크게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주위를 살핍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공을 몰고 나갑니다. 역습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잘 노렸습니다. 뒷공간으로 슛!
아,
이 슈팅은 아깝네요. 스루 패스. 옵사이드입니다. 스웨덴 벤치가 움직입니다. 어디로 보낼까요? 크비르크벨리아. 스웨덴 탄탄한 수비로 공을 뺏어옵니다. 끊었습니다. 길게 찔러주는 패스. 자, 역습인데요. 잘 들어갔어요.
아직 시간이 있으니 서두르면 안 되겠죠?
단숨에 전방으로 가는 패스.
음, 좀처럼 패스가 이어지질 않네요. 아, 추격의 의지를 끊어버릴 수도 있었는데요.
전방으로 길게 앞으로 찔러줍니다. 슈팅! 골! 결정타가 될 것 같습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선수들도 이제는 자신감이 생겼겠는데요.
스웨덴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이 대 영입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뒷공간으로 빠져들어갑니다. 키퍼와 일 대일 상황입니다. 열렸 슈팅! 골! 세 골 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결정될 것 같은데요. 속임 동작 이후의 슈팅, 골입니다.
수비수를 흔들어 공간을 만들고 빠른 슈팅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정도라면 미리 계획한 플레이였죠.
스웨덴 현재 삼 대 영으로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찔러줍니다. 휘슬이